네, 안녕하십니까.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 소개부터 간단히 하면 어, 이름은 노수동이라고 하고요. 어, 지금 현재 다른 도시라는 회사의 이사로 재직 중에 있고요. 협동과정 조경학 지금 박사과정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 어, 오늘 이런 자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원래 학부 전공은 도시계획을 전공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환경대학원 조경진 교수님 밑에서 어, 졸업을 하였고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어, 제가 석사를 졸업하자마자 참여했었던 프로젝트에 대한 어, 이야기부터 시작을 할까 하는데요. 네, 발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어, 서울로 칠공일칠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보고자 하는데요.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아실 수도 있겠지만 어, 서울로 칠공일칠 프로젝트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만들어져 있는 어, 고가도로, 차량이 통과하던 고가도로를 보행 공간으로 바꾸던 어, 프로젝트였습니다. 어, 이러한 공간들을 어, 철도와 도시, 도로로 어, 단절된 도시를 연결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어, 의미적으로는 낡은 고가를 보행로로 재생하는 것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쇠약해져가는 지역에 이제 활력을 불어넣는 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석사 과정을 진행을 하면서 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졌던 분야가 어, 공공공간을 어떻게 좀 잘 운영하는가였었습니다. 어, 서울로는 공공공간을 운영함에 있어서 어, 서울시설관리공단이라든지 뭐 공원녹지사업소 어, 이러한 방식이 아니라 시민이 운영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였었던 것 같고요. 어, 당시만 하더라도 뉴욕의 하이라인이라든지 어, 센트럴파크와 같이 공공공간을 시민이 운영을 하면서 어, 관리 중심이 아닌 어, 이용자 중심의 좀 더 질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자 하는 움직임들이 서울 이곳저곳에서 함께 있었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서울숲을 비롯해서 노들섬이라든지 어, 석유 비치기지, 뭐 경의선 숲길 이러한 공간들에서 어, 비슷한 고민을 했었고, 저는 음, 서울역 고가와 인연이 돼서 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당시 서울로에는 고가산책단이라는 사업자가 없는 순수 민간단체가 어, 이천십사 년도부터 활동을 해왔었고요. 어, 제가 합류했던 시기는 어, 고가산책단이라서, 고가산책단에서 어, 서울산책이라는 사단법인을 창립할 당시에 어, 합류를 하게 되었었습니다.
어, 당시 사단법인에서는 서울로라는 공간을 시민단체가 직접 운영을 해보자는 목표의식을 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해왔었는데요. 어, 그에 대한 첫 번째로 어, 함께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을 어, 많이 모으고 그에 대해 어, 고민을 나누는 것이 주된 일이었었습니다. 어, 그를 위해서 포럼을 운영하기도 하고 어, 기자단을 운영하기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청년 혁신 활동가들하고 인터뷰나 지역조사들, 어, 그리고 고가 리포트 이런 발행들을 통해서 어, 서울로라는 공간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역할들을 어, 주도적으로 해왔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당시 고가에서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어, 많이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 또한 당시만 하더라도 고가도로는 차도로 이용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많은 시민들이 어, 보행 공간으로 전환된다는 것에 대해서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언론이라든지 지역 반대 이슈에 어, 많이 부딪혔던 것이 사실이고요. 아, 좀 이러한 문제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어, 시민들에게 어, 직접 고가를 걸어보는 어, 경험을 제공하는 행사들도 함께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고가도로와 연결되는 동네들까지도 그 경험을 함께하기 위해 어, 지역 축제의 장을 운영하기도 하였었는데요. 어, 이를 통해서 실제 반대 여론들이 어, 찬성 여론으로 바뀌는 결과를 낳기도 했었었고요. 어, 이러한 활동을 기반으로 어, 서울역 고가에 대해서만큼은 어, 사단법인 서울산책이라는 단체가 어느 정도의 이니셔티브를 쥐고 프로젝트에 어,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어, 또한 시민이 운영하는 미래의 어, 서울역 고가에 대해 훨씬 구체적인 전략 수립 및 기본 구상 어, 과정에서도 적극적으로 좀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 당시에는 어, 사단법인 서울산책이 어, 민간의 영역에서만큼은 서울역 고가의 코어가 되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일 마침내 개장을 하였는데요. 아, 이 사진은 개장 직전에 아, 사람들이 통과할 수 없을 때 시범 운영 당시에 찍었던 어느 작가님의 사진인데요. 어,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없는 식물만 있는 어, 사진을 찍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다시 돌아와서 음, 이천십칠 년 당시 아쉽지만 초기에 논의되었었던 어, 시민 운영이라는 목표와는 별개로 어, 개장 초기에는 어, 서울시 푸른도시국에서 직접 운영을 하기로 했었고요. 여기서 당시 논의되었던 이야기까지는 공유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아무튼 서울로 칠공일칠 프로젝트를 경험하면서 이러한 공공공간을 기획하고 설계, 시공, 그 다음에 운영하는 과정까지 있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어, 의견을 나누고 어, 참여하는지를 경험할 수 있었던 프로젝트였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좀 이해관계자들 사이에서 어, 그 맥락을 이해하고 연결해주는 어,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 또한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는 한 걸음 더 좀 더 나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목표를 좀 더 구체적으로 고민할 수 있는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서울로 칠공일칠 프로젝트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질 즈음 어, 제가 속했던 사단법인 서울산책도 새로운 고민이 필요했었습니다. 어, 바로 이 서울로 칠공일칠 프로젝트와 같이 도시와 지역에서의 새롭고 다양한 상상을 할 수 있는 새로운 대상지를 찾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한 이, 삼 년간 서울로 칠공일칠만 바라보다가 다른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 과정에서 이제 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고민도 필요했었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참여했었던 친구들도 어, 다른 곳을 찾아서 어, 이직을 했었기 때문에 처음에 세팅하기가 쉽지 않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었던 것은 어, 첫 번째로 현장에서 해법을 찾는다 이고요. 두 번째는 이러한 프로젝트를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만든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자유롭게 도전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든다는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를 만들기 위해서 어, 지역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지역의 데이터에 대한 고민도 했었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설계 해법에 대한 고민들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갖추어야 아, 이러한 조직들이 어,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 수 있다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사단법인 서울산책과 별개로 이후에 이러한 고민 끝에 어, 주식회사 다른 도시를 설립하였습니다. 굳이 서울산책을 놔두고 다른 도시를 설립하게 된 배경은요. 어, 서울산책은 이제 사단법인이기 때문에 정관의 목적으로 인해 좀 타 사업을 진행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새로운 지역에서의 도전을 위해서는 어, 이런 법인의 성격까지도 조금 고민이 필요했던 시기였었고요. 어, 그러한 고민 끝에 지금 대표님을 중심으로 이천십칠 년 다른 도시라는 주식회사를 어, 설립하게 되었고요. 좀 다양성으로 가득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위에 조그맣게 버전 일 점 오라고 적은 것은 뒷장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주식회사 이 다른 도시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다양한 좀 전공을 가진 공간 중심의 기획을 어, 고민하는 팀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어, 처음에 설립할 당시에는 다섯 명으로 시작을 했었고요. 어, 현자, 현재는 현장 운영 인원을 제외한 어, 열한 명이 함께 일을 하고 있고, 현장까지 포함하면 약 한 열아홉 명이 함께 호흡을 맞춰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로컬의 좀 다양성을 찾고 어, 살리고 만드는 일과 관련해서 어, 주로 지역조사와 공동체 활성화, 센터 운영 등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새로운 사회적 솔루션을 고민하는 지자체들과는 리빙 랩이라든지 연구 용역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앞서 주식회사 다른 도시 버전 일 점 오라고 적은 이유는 현재는 비투지와 관련된 일들을 주로 하고 있는데, 어, 점차 이제 비투비와 비투씨 영역까지 확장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현재는 좀 진행 중이라 버전 일 점 오라는 표현을 좀 적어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계적 목표를 통해 현재는 어, 새로운 장소를 찾고 현장에서의 어, 조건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고요. 향후에는 공간을 운영하기 위한 컨텐츠와 다양한 지역들을 어, 지원하기 위한 플로, 플랫폼에 대한 고민들도 함께 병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 조직에서 제가 맡고 있는 일은 지역민들을 기반으로 함께하는 공간 운영 구조에 대한 고민입니다. 어, 서울로 칠공일칠 프로젝트에 대한 좀 아쉬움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어, 머릿속에서 좀 쉽게 지워지지 않는 키워드는 시민 혹은 어, 지역민과 함께하는 공간 운영 구조, 공공공간 운영 구조에 대한 것입니다. 아, 사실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지역민들의 역량 역시 한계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요. 공익적 장소를 제공하는 공공의 걱정들도 충분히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와 같은 좀 기획자 그룹들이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의 참여를 해야 지속 가능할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고요. 현재적 과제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좀 지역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이러한 정보들을 주민들에게 끊임없이 제공을 하고 어, 컨설팅 과정을 통해서 어, 생산된 대표 상품까지 지역에서 주문을 하면 물품을 제공하는 역할까지 가는 게 어, 바람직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은 있는데요. 어, 근데 이는 이제 행정과의 관계라든지 지역민들과의 관계에 따라서 어, 생각한 것처럼 지, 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현장 공간을 직접 운영을 하면서 어, 지역민들의 마음을 잡는 데 많은 시간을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회사로서는 영리와 비영리적인 가치를 동시에 실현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가 도전하는 분야 역시 무조건적인 영리보다는 어, 사회적 가치도 함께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매우 좀 천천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이천십구 년도에 이런 좀 사회적인 가치를 조금 인증도 받아볼까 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예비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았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정식 이제 사회적 기업을 등록을 목표로 사회적 가치 역시도 함께 고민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고 있는 일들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보면 어, 현재는 재생지역을 중심으로 약간 좀 센터를 운영을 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요. 어, 향후 재생지역에서 생기는 이런 앵커 시설들에 대해서 저희 회사가 어떻게 적극적으로 좀 참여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외에도 어, 새로운 지역에서는 어, 어떻게 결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연구 용역이라든지 어, 작은 프로젝트를 통해서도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폐교라든지 빈집, 폐창고 등 어, 지방 소멸 위기에 있는 지역에서의 유휴 공간들을 어, 활용한 컨텐츠를 적용할 수 있는 장소 발굴 역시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이상으로 그동안 <laughs> 진행했었던 일들에 대해서 공유를 마치고자 하는데요. 오늘 제가 이야기해드린 분야가 얼마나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 이제 기존의 조경이라든지 건축, 어, 도시 설계와는 어, 다른 새로운 영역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많은 과제를 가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어, 그래서 조금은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저도 하지만 잠시나마 좀 이렇게라도 공유 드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매우 어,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제가 많은 시간을 이제 준비하지 못해서 좀 한자 한자 어, 놓치지 않으려고 스크립트를 작성해서 발표를 하다 보니 어, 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의 눈을 자주 보지 못한 것 같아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 무척 떨리는 마음으로 어, 발표를 진행하다 보니 스크립트에 좀 의존을 하였는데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환경대학원에 들어오기 전에는 저는 연구원에서만 한 사, 오 년 정도 일을 했었, 했었습니다. 어, 연구원을 다니면서 좀 해소가 되지 않은 오랜 갈증이 있었는데 그것은 현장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이었습니다. 하지만 갈증만 가지고 어, 있고 무엇인가 공공공간을 어떻게 접근하고 직접 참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좀 막연함이 있었던 게 사실이고요. 하지만 환경대학원에서 공부했던 이런 시간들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커뮤니티 설계 수업이라든지 오픈 스페이스 및 재생을 키워드로 하는 수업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을 좀 배울 수 있었고요.
어, 실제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어서 저에게는 어, 지금의 좀 저를 있게 해준 수업들인 것 같아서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남은 좀 박사 과정 역시 어, 최선을 다해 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다른 분들과도 다양하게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어, 긴 시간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